아, 진짜 많다. 와, 이게 지금 다 화이트 트리프록이죠?
예, 얼마 전에 저희가 번식했던 그 화이트 트리프록 올챙이들이 벌써 이제 개구리가 되어서 이제 벌써 이제 먹이 활동도 시작하고 아주 건강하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.
와, 지금 여기만 있는 게 아니고요. 어, 저 사육장까지 저기 다, 다 지금 다 개구리거든요. 와, 너무 많아, 너무 많아. 이거 살짝 열어서 볼 수 있나요?
네.
와, 와, 우리 그때 올챙이들, 화이트 트리프록의 올챙이들 촬영을 했었는데요. 지금 다 이 친구들이 개구리가 돼가지고 와, 변태를 했어요. 지금 그래갖고 지금 여기 다 나와 있습니다. 에이, 바닥에도 이렇게 많고요. 와, 귀엽다. 지금 거의 손가락 한 마디 정도, 좀 더 작은 애들도 있고요. 조금 작게 나온 애들도 있고. 근데 이런 애들도 좀 금방 먹고 커지죠?
예, 성장 속도가 굉장히 빨라서 금방 크는 것 같더라고요.
와, 그럼 지금 이때는 귀뚜라미 새끼를 주는 건가요?
예, 귀뚜라미 pinhead랑 극소짜리 먹이고 있습니다.
우와, 야, 이렇게 많네 이게. 하, 이제 여러분 그 화이트 트리프록이라고 아, 가장 대중적으로 키우고 있는 땅에 팩맨이 있다면 개구리 중에 이제 나무 위성으로 tree frog, white tree frog이 있습니다. 이 친구들 나중에 되게 뚱뚱하게 못생기게 또 아주 귀엽게 자라는 아이들인데, 그 중에서도 지금 보시면은 눈치, 아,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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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와, 성체죠 이게.
네.
이게 아빠? 엄마?
이 아이가 수컷. 네.
와, 수컷 지금 성체고요. 보면 얘가 지금 그린이 아니네요.
예, 이 아이는 이제 blue form white tree frog라고 해서
와, 일반적인 애들은 좀 초록색인데 이제 블루 폼 지금 보시는 것처럼 색감이 파란 색감이 있고요. 오, 귀엽습니다. 얘네가 이렇게 그 진로 소주 닮았다고 뭐 이런 얘기도 많이 나왔는데, 이런 식으로 좀 주둥이가 짧고 통통한 체형, 그리고 이제 막 이렇게 기어다녀요 천천히. 그래서 굉장히 귀여운 모습을 하고 있고요. 아, 얘네의 새끼입니다. 지금 이렇게 조그만 애들이 금방 커요. 저렇게 다 자라는 데까지 어느 정도 걸리죠?
새끼 때부터 성체까지 일 년 좀 더 키우면 충분히 성체 사이즈까지는 키울 수 있습니다.
네, 한 일 년? 와, 그 또 잘 먹이면 더 크잖아요.
예.
지금 보면 이런 식으로 하얀색 무늬가 있는 애들이 있어요. 좀 이게 좀 또 특별한 애들이죠.
아, 이 아이들은 특히 그 snowflake blue form이라고 해서
일반적인 그린 화트프는 점이 없는데 이렇게 하얀 점이 많은 애들을 계속 붙여갖고 하얀 점이 더 많이 나오게, 그렇게 이제 snowflake거든요. 이 하얀 점이 이런 아이들이 해외에서도 굉장히 좀 귀하다고 여겨지고 있고요. 지금 여기 나온 아이들이 대부분 이 snowflake 유전자를 가지고 있는 아이들이기 때문에 또 지금 점이 없더라도 자라면서 성체가 되면서 점이 더 넓어지기도 합니다. 그래서 야, 지금도 굉장히 이쁜 아이들 데려가시면 너무 이쁘게 클 것 같고요. 너무 많아, 너무 많은데 여기만 있는 게 아니고 여기 또 있네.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. 와, 몇 마리야. 와, 여기 여, 와, <laughs> 여기 더 많아. 지금 뭐 못해도 천 마리는 되겠는데요?
예, 지금 개구리 올라온 개체 수만 해도 대략 천 마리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.
와, 끝이 없다, 끝이 없어. 와, 대박 대박. 지금 저쪽까지 있어요. 이게 삼공삼공사오가 아니고 사오사오육공이잖아요. 심지어 사십오, 사십오, 육십 센티미터 커다란 사육장인데 몇 개?
예.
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열, 뭐 한 열 개는 되는 것 같아요. 그 안에 이렇게 지금 개구리들, 새끼 개구리들이 잔뜩 있고요. 와, 정말 많다. 얘네 지금 다 대부분 먹이 활동 잘 한다는 거죠?
어, 예, 지금 먹이를 너무 잘 먹어서.
와, 그럼 먹이값도 어마어마하게 나오겠는데?
예.
와, <laughs> 얌전합니다. 얘네가 이렇게 사람 손도 어느 정도 타고요. 손으로 막 밥 줘도 받아 먹기도 하고 그런 이제 귀여운 모습이 있습니다. 그리고 밥을 줬을 때 손으로 얘네가 막 오줌 쌌어. 손으로 움켜쥐면서 밥을 먹기 때문에. 그리고 수명도 꽤 긴 편이에요.
예, 개구리 치고는 상당히 긴 걸로 알고 있습니다.
잘 키우면은 아마 제가 알기로는 팔 년 이상 크는 걸로 알고 있고요. 야, 지금 이렇게 빠글빠글한 핀헤드. 이게 지금 귀뚜라미거든요, 다. 이 안에. 와, <laughs> 이렇게 많은 귀뚜라미를 지금 우리 새끼 개구리들을 위해서 데리고 있고요. 이 귀뚜라미들도 근데 금방 쓰시죠?
예, 보통 일주일 안에 모두 소비를 하는 것 같아요.
일주일 안에 이거 다 쓴다고요?
네.
와, 장난 아니다 진짜.
아이들 먹성이 너무나 좋기 때문에.
와, 화이트 트리프록 베이비들 프록패밀리에서 만나볼 수 있는데요. 어, 혹시 소매도 하고 있나요?
예, 지금 베이비 이제 분양 슬슬 시작하니까 어, 원하시는 분들은 연락 주셔서 저희 프록패밀리에서 입양하실 수 있습니다.
아, 아, 이제 어느 정도 또 안전 사이즈 그리고 밥 먹는 아이들 위주로만 분양을 하고 있으시고요. 또 직접 고르실 수도 있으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문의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지금 보니까 얘네는 이게 혹시 픽시예요?
예, 이번에 번식한 픽시프록.
와, 픽시도 와, 다 변태를 했네. 와, 픽시프록 베이비들 좀 변태한 베이비들이고요. 얘네 같은 경우는 그 아프리카 황소개구리라고 굉장히 큰 사이즈로 자라는 어, 그런 아이들인데 아기 때는 굉장히 귀엽고요. 이런 좀 참개구리 같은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. 어릴 때 좀 작긴 하네요. 아, 얘네도 근데 밥 잘 먹죠?
어, 엄청 잘 먹습니다.
아, 그리고 금방 크잖아요.
예, 오 일만 지나면 한 지금 이 정도 상태에서 세 배 이상 자라서.
튼튼하기로 유명한 종이고요. 워낙에 키우기가 쉬운 종이라 많은 분들이 또 좋아하는 그런 아이들입니다. 여기도 아직도 화트프, 이 안에 또 뭐 팩맨도 있고 여전히 뭐 많은 개구리들 아, 번식을 하시고 계시고요. 아, 지금 이 토마토 프록. 와, 두꺼비도 있네요.
예, 이 종은 지금 일본의 미야코 섬에서만 사는 미야코 토드라고 하는 종이고요.
네.
어, 우리나라 사는 두꺼비보다 조금 더 작은 종류입니다.
와, 너무 귀엽다.
다양한 양서류들 프록패밀리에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. 아, 관심 있으신 분들은 프록패밀리 천안에 위치하고 있으니까요. 문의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앤더슨 살라만다죠, 이거는?
예, 지금 앤더슨 살라만다 성체들 이제 세 마리가 저희가 키우고 있습니다.
와. 야, 우파루파랑 이제 유사하게 생겼는데 우파루파랑 다른 종이고요. 어, 이제 얘네는 사이티스가 아니죠. 그래갖고 이제 좀 더 사육에 부담이 없는 앤더슨 살라만다라는 아이들인데, 이 아이들도 국내에서 번식 사례가 없지 않나요?
예, 맞습니다. 예, 아직까지 없어서 저희가 이제 성체 세 마리로 이제 또 번식을 준비하고 있습니다.
야, 진짜 번식이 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. 얘네 굉장히 매력 있는 아이들이고요. 보세요, 벌써 밥 주는 줄 알고 얘가 오는 거예요. 자기 밥 달라고. 이렇게 양서류가 잘 모르는 분들이 많은데 굉장히 또 매력이 있습니다. 키워보시면은 다양한 즐거움을 느낄 수 있는 아이들이기 때문에 양서류의 매력에 대해서 여러, 여러분들이 좀 더 많이 아시고 느끼고 그럴 수 있으면 좋을 것 같고요. 아, 이 프록패밀리가 또 이제 스스로 케이알씨비 국내 번식을 해줌으로써 국내 양서류 시장을 어, 늘리는 데 있어서, 키우는 데 있어서 굉장히 큰 도움을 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에이! 와! 새벽! 이리 와! 아, 이뻐. 오케이, 이리 와. 아, 이뻐.